내가 시장을 워낙 좋아하긴 하는데 이런 시장 말고 좀 조용한 시골 시장. 어우, 여기 목숨을 걸고 다녀야 되니까. 야, 이거 뭐 건물을 상표를 찾는 것보다 차 피해가지고 다니는 게 건물 주소를 찾, 아이고 씨, 주소를 찾아야 되는데 도저히 뭘 찾을 수가 없어. 엄마, 엄마야, 씨, 엄마야. 우와. 아이씨, 똥, 또 밟을 뻔, 똥, 또 밟을 뻔했네. 아씨. 아우, 이번엔 안 밟았어, 다행히. 엄마야. 야, 씨. 아. 아이, 발, 쓰레빠인데, 씨. 저기서 한번 밟고. 아. 자, 빠하르간지에서 똥만 안 밟으면 성공이다. 어. 자, 조용한 대로 내일 떠나겠습니다. 아이고야, 엄마야. 아이고, 씨. 잠시 쉬었다가. 어. 후. 어우, 저 귀청이 떨어져 나가겠어. 조용한 데로 빨리 가자. 똥 없는 나라로 가고 싶다.